여기 몇 번 촬영해 준 데인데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 차가 많죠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가 무료 주차장입니다. 주차가 무료예요. 이렇게 옆에 보시면 여기는 유료 주차장이십니다. 그러니까 유료 유용하시지 마시고 여기다 대시고 아침에 일- 대시고 일 보시고 저녁에 차 빼시면 돼요. 굳이 돈 내면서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차도 생각보다 여러 대 댈 수 있어서 아침에 조금만 부지런 떨으시면 주차장 되게 주차할 데 많아요. 참 참 좋은 동네입니다. 그냥 구청도 아는데도 아무런 기미가 안 보이네요. 단속할.